아, 졸라 춥네. 아, 너무 추워.
강릉은 추워.
추워, 추워, 추워. 진짜 춥다. 택시 많다.
그니까.
아, 더워. 뭘 타야 돼?
어딜 타야 돼?
몰라. 이게 뭐야? 뭘 타야 돼? 아무거나 타자.
그래.
먼저 타, 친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구야. 툇마루 카페로 가주세요.
툇마루요?
네.
네.
너무 멀다. 어디까지 가야 돼? 딱 저기 집인가?
어, 그랬던 것 같아. 근데 여긴 인도가 없네?
차길이 뭐 가는 옆에 있는데?
아, 없네?
그만 하자마자 인도 갔네. 여기 인도네, 여기.
아, 뭐야! 인도네!
우리 왜 차길로 걸어?
인도네시아, 미안.
인디아, 인도.
당신의 우산 개쩔었다.
당신의 우산 개쩔었다.
쩔었쥬.
짜라짜라짜짜짜.
아,
야, 뭐.
인도네시아. 쩔었 쩔었 쩔었.
야, 이거 너도 알잖아. 이거는 의식이 같이 자꾸 별표가 나오는 거야.
아, 진짜 개웃겨. 아,
아니, 내가 생각할 때 내 입에서 뱉는다니까, 이거는.
개신기해. 약간 그거 아니냐고. 진진짜라 할 때마다 진진짜라 찌리찌.
진진자라 진진. 매주 수요일은 휴무입니다. 아, 그쵸?
진짜? 더블 테이크. 호잇? 부채살 하나랑 파스타를 봉골레 하나 시키자.
우리가 체크하는 건가? 아닌 것 같지?
응. 알아서 해주는 것 같아.
너 봉골레 먹지?
응.
먹어봐야지.
아.
진짜 수제 맛이야.
점점 옆으로 사라지는 음식들이. 자, 먹읍시다.
히히. 호호.
헤헤. <laughs>
하하. 후후.
예이! 딱 맞겠다. 딱 58분이야. 이게 계산이 오래 걸렸어.
그니까. 사람들이 저를 섰을까 안 섰을까? 보여?
없는데?
엥? 왜 없어?
다 받고 갔나? 그 시간만 몰리는 경우도 있다 그랬잖아.
헐. 실화야?
그냥 밥 먹고 왔어도 됐겠다. <laughs> 그래서 급하게 안 하고.
어.
에이.
이거 딱 맞춰서 와야 돼요?
잡힐까? 어, 바로 잡혔어. 개쩐다. 여기 테라로사 쪽에서 오시나 보다.
택시, 택시.
금방 오겠네. 먼저 타. 먼저 타. 아, 내가 타? 그래.
응.
거기 말고 내가 거기서 얼마 안 되는데
네.
네.
곧을 사라. 곧, 곧.
고?
곧?
곧, 곧 쳐보라고. 곧 치보라고.
곧?
곧, 곧.
곧, 네.
곧 꽃감 할 적에.
네.
아, 꽃감 할 적에 꽃자가 아니구나. 곧, 곧.
네, 네.
거기 치면은 거기 많이 가.
아, 진짜요?
응.
곧. 여기. 어, 야, 어, 여기구나.
와, 와, 이쁘다.
아, 이게, 나 이거 사진 너무 많이 봤지? 사람 여기가 올라가서 사진 많이 찍잖아.
어. 우와.
일로 갈래?
그럴까?
혹시 여기로 가질 수 있으세요?
아, 곧을 가, 곧.
네, 거기로 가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예쁘다.
어, 야, 아이.
택시 아저씨들이 좋은 데로 추천을 해줘야지.
<laughs> 야, 여기구나, 여기가. 야, 진짜 이쁘다.
어, 예쁘다. 날씨만 좋았으면 진짜 환상이었겠다.
거기 가면 그 전망대 있지?
네.
네.
네네.
그거 사진 찍고.
네.
네.
<laughs>
야, 여기다. 도착했다.
어, 애기야?
응.
오. 히히. 대표님?
애매하게.
창가자리. 저 테이블. 가운데. 저거. 아, 근데 애매하다?
그치?
응.
여기 좀 멀어. 그리고 이거 때문에. 아니면 차라리 여기 앉던가.
아니, 됐어. 귀찮아.
Ocean view, 여자 화장실이 ocean view예요?
씨, 미친.
<laughs> 나만 이상하다고 느낀 거 아니지?
야, 그러면은 물고기들한테 강제 공개야?
개웃겨.
나갈 거야?
응.
난 따로, 아, 내가 해?
그니까라.
아, 알겠어.
자기랑 똑같잖아.
아, 아니야.
케냐 WA랑 맞춰달라.
음. 오늘 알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이스크림.
야, 1층 view 왜 이렇게 좋아, 여기 view? 야, 여기, 저기 자리 있는데.
와, 여기 너무 예쁘다.
야, 열로 올 걸, 그치? 야, 열로 올래?
그럴까? 근데 여기 view 개쩐다.
어. 뭐해 찍어? View 찍어줘.
야, 이거 맛있겠다.
어, 나 이것도 맛있을 것 같아. 고구마.
맛있겠다. 누텔라 아몬드빵.
맛있겠다. 어, 야, 이것 봐.
밥 먹지 말고 올걸.
아, 그니까. 개쩐다.
케이크 먹은 자들이 한탄.
아, 근데, 아, 집에 사가고 싶다.
집에서 사고 싶다.
아, 여기로 올까? 여기 볼까?
A few moments later.
이걸 먹어볼 것 같아.
빵 하나 먹어.
맛있어.
어? 아, 흑임자 안 좋아하는데?
뭐라 그래야 돼? 그냥 커피 라떼 맛이야. 살짝 흑임자 맛이 나.
Not my style. 여기 간질간질하잖아?